칠십 세 문턱을 넘으면 여성의 몸이 중요한 생물학적 전환점에 도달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메이오 클리닉의 충격적인 보고서에 따르면 기능적인 다리 근력이 부족한 칠십 세 이상 여성은 이십사 개월 이내에 독립성을 잃을 위험이 오십 퍼센트 더 높다고 합니다. 이 나이에는 쉬엄쉬엄 하라거나 걷는 것만으로 충분하다는 말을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냉혹한 진실은 걷는 것이 칠십 세 이후 가속화되는 근감소증, sarcopenia 이라는 빠른 근육 소모를 막는데 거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실 걷기에만 의존하는 것은 노쇠함으로 이어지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는 소음을 뚫고 나아갈 것입니다. 헬스장도 필요 없고 수십 가지 다른 동작도 필요 없습니다. 저는 칠십 세 이후 여성들이 강하고 안정적이며 독립적으로 지내기 위해 필요한 단 세 가지 운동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우리는 관절을 보호하면서 기초를 재건할 수 있도록 최신 노인 생체 역학을 기반으로 이 운동들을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저희 목록의 마지막 운동은 너무나 강력하여 란셋, The Lancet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낙상 관련 부상 위험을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동작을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께 간단한 질문이 있습니다. 현재 연세가 어떻게 되시며 어떤 도시나 국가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칠십 세 이상 여성 커뮤니티는 매일 성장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참여는 이 인생을 바꾸는 정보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운동, standing calf raise, 균형 앵커. 칠십 세 이후 여성 건강에 가장 위험한 위협은 단순히 근육 손실이 아니라 발목 안정성의 상실입니다. 종아리는 균형을 위한 첫 번째 반응자입니다. 양탄자나 연석에 걸려 넘어질 때 붙잡아주는 근육입니다. 그러나 노인 물리치료 저널 Journal of Geriatric Physical Therapy의 데이터에 따르면 칠십 세 이후 종아리 근육의 힘은 하체에 있는 다른 거의 모든 근육군보다 빠르게 감소합니다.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보행이 불안정해지고 고관절 골절 위험이 급증합니다. 많은 노년 여성들이 허벅지에 집중하지만 종아리가 소홀히 되면 흔들리는 기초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Standing calf raise는 비복근과 가자미근을 강화하는 동시에 발목의 힘줄을 강화하기 때문에 균형 앵커입니다. 물리의학 및 재활 기록 Archives of Physical Medicine and Rehabilitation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두 번 종아리 강화 운동을 한 노년 여성들은 자세 흔들림과 균형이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이 간단한 동작은 줄을 서 있거나 고르지 않은 잔디밭을 걸을 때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운동을 올바르게 수행하려면 튼튼한 의자 뒤나 주방 카운터 앞에 서서 지지하세요. 발은 엉덩이 너비로 벌립니다. 천천히 발바닥 앞부분으로 올라서서 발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어 올립니다. 최고 수축 지점에서 일 초 동안 유지하여 최대 수축감을 느껴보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발 뒤꿈치를 천천히 삼 초에 걸쳐 바닥으로 내립니다. 이 통제된 하강이 낙상을 예방하는 데 필요한 제동력을 만듭니다. 너무 쉽다고 느껴진다면 한 발씩 번갈아 해보세요. 칠십이 회에서 십오 회 반복합니다. 종아리 하부에서 뻐근함을 느낄 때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앞으로 이십 년 동안 두 발로 서 있을 수 있는 안정성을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운동, sit to stand, 독립 엔진. 여성이 자신의 집에서 살 수 있는지 아니면 보조생활 시설이 필요한지를 결정하는 한 가지 움직임이 있다면 그것은 의자에서 일어나는 능력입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이것이 더 이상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중요한 기능적 테스트입니다. 의료 전문가들은 노년 여성의 사망률 및 장애 위험을 평가하기 위해 삼십 초 의자 일어서기 테스트를 사용합니다. 미국 예방의학 저널 American Journal of Preventive Medicine에 따르면 앉은 자세에서 쉽게 일어설 수 없는 것은 다가오는 이동성 상실의 주요 적신호입니다. 전통적인 스쿼트는 칠십 대 무릎에 너무 무리가 될 수 있지만 sit to stand는 몸의 독립 엔진인 둔근, 햄스트링, 대퇴사두근을 구축하는 완벽하고 안전한 대안입니다. 이 운동의 힘은 그 단순함과 안전성에 있습니다. 영국 스포츠 의학 저널 British Journal of Sports Medicine에 발표된 한 연구는 반복적인 sit to stand 움직임이 칠십 대와 팔십 대 여성에게 치명적인 골절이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부위인 엉덩이와 대퇴골의 골밀도를 상당히 향상시킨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를 연습함으로써 여성들은 엉덩이 관절을 효과적으로 기름칠하면서 신경계가 예리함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이 운동을 수행하려면 팔걸이 없는 튼튼한 의자, 예, 식탁 의자를 사용하세요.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대고 엉덩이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린 채 의자 앞쪽에 앉습니다. 가슴에 팔을 교차하여 손을 사용하여 무릎을 밀면서 속임수를 쓰지 않도록 합니다.
엉덩이를 살짝 앞으로 숙이고 발 뒤꿈치로 밀어 완전히 일어섭니다. 상단에서 둔근을 조입니다. 다른 동작들과 마찬가지로 비결은 하강에 있습니다. 삼 초에 걸쳐 천천히 다시 의자에 앉습니다. 그냥 쿵 하고 앉지 말고 중력을 조절하세요. 십 회에서 십이 회 통제된 반복을 목표로 하세요. 각 반복은 이동성을 유지하고 자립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입니다. 마침내 우리는 첫 번째 운동에 도달했습니다. 수정된 bird dog 장수 안정화 운동. 칠십 세 이후 여성의 이동성의 가장 큰 위협은 약한 다리만이 아닙니다. 연결이 끊긴 코어와 척추입니다. 여성이 나이가 들면서 뇌와 등, 심부 안정화 근육 사이의 소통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많은 사람들이 단지 늙는 과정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굽은 자세와 만성 요통으로 이어집니다. 수정된 bird dog은 궁극적인 해결책입니다. 이것은 뇌의 좌우 반구가 척추 및 엉덩이와 협력하도록 강제하는 교차 신체 움직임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사들이 이를 노년 여성의 신경학적 재부팅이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정형외과 및 스포츠 물리치료 저널 Journal of Orthopedic and Sports Physical Therapy에 발표된 획기적인 연구는 이 특정 움직임이 디스크에 위험한 압박 부하를 가하지 않으면서 척추뼈를 제자리에 고정시키는 작은 근육인 다혈근을 활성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임을 발견했습니다. 실제로 이 동작을 꾸준히 수행한 칠십 세 이상 여성은 정적 균형이 사십 퍼센트 향상되었는데, 이는 흔들리거나 어지러움 없이 가만히 서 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똑바로 서서 통증 없이 지낼 수 있는 비밀 병기입니다. 칠십 세에 이 운동을 안전하게 수행하기 위해 바닥에 내려갈 필요조차 없습니다. Standing bird dog을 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의자 뒤에 서서 등받이를 잡으세요. 동시에 오른팔을 앞으로 들고 왼발을 뒤로 곧게 뻗으세요. 필요하면 균형을 위해 발가락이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둔근을 조이고 등을 평평하게 유지하세요. 척추를 구부리지 마세요. 삼 초 동안 유지하며 손가락 끝에서 발뒤꿈치까지 긴장감을 느껴보세요. 그런 다음 반대쪽으로 전환합니다. 핵심은 대각선 긴장입니다. 이 동작은 허리를 강화하고 자세를 개선하며 몸의 중심을 유지하도록 뇌를 훈련시킵니다.
이것을 마스터할 수 있다면 단순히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의 영향에 맞서 척추를 방탄 처리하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칠십 세 이후 건강을 유지하는데 헬스장에서 몇 시간을 보내거나 복잡한 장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안정성을 위한 카프 레이즈, 독립성을 위한 sit to stand, 척추 건강을 위한 bird dog이라는 세 가지 필수 동작에 집중함으로써 여성들은 자신의 미래와 연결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노화가 노쇠함을 의미한다는 신화에 굴복하는 동안 활동적이고 똑바로 서 있고 자립적인 여성으로 남는 것을 선택합니다. 걷기는 훌륭한 습관이지만 근력은 생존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과학은 시작하기에 결코 늦지 않았음을 증명합니다. 근육과 뼈는 더 강해지라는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도전합니다. 이 비디오를 그저 시청하는 또 다른 비디오로 두지 마세요. 내일 아침 이 동작들을 시도해 보세요. 천천히 시작하고 꾸준히 하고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이 세 가지 운동 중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느껴졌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연구 기반 가이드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건강한 하루를 구독하여 저희 커뮤니티에 가입하세요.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친구에게 이 비디오를 공유해 주세요. 함께 강해지도록 서로 돕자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활동적으로 지내시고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